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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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티를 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열세 주차가 됐군요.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수업하면은 <laughs> 이제 기말고사 봐야 될 테고, 기말고사 보고 나면은 종강하겠죠. 참 세월이 참 유수와 같이 빠르군요. <laughs> 아, 그건 그렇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모두 예방수칙 잘 지키고 마스크 쓰기 잘 지켜서 이번 겨울 코로나 이겨냈으면 합니다. 오늘 운영체제 제칠 장 메모리관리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챕터 칠 메모리관리. 메모리 관리에서는 메모리 관리가 뭐냐, 연속 메모리를 할당하는 게 뭐냐, 그리고 분산 메모리 할당 기법인 paging하고 세그먼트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것입니다. 챕터 칠의 학습 목표는 메모리를 관리하는 정책과 메모리 할당 방법을 알아보고, 연속 메모리 할당 방법을 살펴보고, 분산 메모리 할당 방법인 paging 방법에서 대해서 알아보고, 또 세그먼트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근데 시간 관계상 어, 이번 주는 요거 두 개만 하고 요건 아마 다음 주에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제일 처음에 제가 어, 여러분들 레벨 테스트 할 때 보여준 자료죠. 음, 컴퓨터, 폰 노이만형 컴퓨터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죠. 이런 구조로. 로마 시대 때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이 폰 노이만형 이 컴퓨터는요, 모든 길이 이렇게 메모리를 통해서 갑니다. 입력장치에서 입력을 하면 그게 메모리를 통해서 씨피유로 가고, 씨피유에 갔다 메모리 통해서 디스크에 저장이 되고, 또 저장된 내용을 출력장치를 통해서 출력이 되고. 어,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그 scheduling에서 배웠잖아요. 장기 scheduling이라는 걸 배웠고 단기 scheduling이라는 걸 배웠잖아요. 장기 scheduling은 뭐예요? 장기 scheduling은 하드디스크에 있는 프로그램을 프로세스로 만들어서 메모리에 올리는 거죠. 그게 장기 scheduling. 단기 scheduling은 뭐예요? 메모리에 올라와 있는 거를 씨피유로 할당을 해주는 거를 단기 scheduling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어, 중기 scheduling은 메모리하고 하드디스크 간에 swap in, swap out을 하는 걸 갖다가 중기 scheduling이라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scheduling 자체가 다 메모리를 <laughs> scheduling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메모리에서 보내고 받고 보내고 받고. 그렇죠? 그래서 메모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는요, 메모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메모리 관리에 대한 음, 개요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까 합니다. 자, 메모리 관리가 뭐냐? 메모리 관리는 프로세스입니다. 프로세스들을 위해서 메모리를 할당하고 제거하고 보호하는 활동을 메모리 관리라고 얘기합니다. 디스크에 있는 프로그램을 실행하려면 먼저 메모리에 적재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메모리 관리자가 예약된 메모리를 할당해야지만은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 거죠. 특히 이제 다중 프로그래밍 시스템에서는 여러 프로세스가 메모리에 상주할 수 있도록 운영체제가 다이나믹하게 메모리를 세분화해서 분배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전체를 메모리 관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그러면은 메모리를 관리하는데 메모리 관리 정책이 있어요. 정책은 세 가지로 나눕니다. 적재하는 적재 정책. 디스크에서 메모리로 프로세스를 반입시키는 거. 디스크에 있는 건 프로그램이죠. 프로그램을 메모리로 반입시키면서 프로세스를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배치 정책이라는 게 있어요. 배치 정책은 디스크에서 반입한 프로세스를 메모리의 어느 위치에 배치할 거냐, 저장할 거냐를 결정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대치 정책이라고 얘기해서 메모리가 배치를 하는데 메모리가 <laughs> 여유가 많이 있으면 괜찮아요. 그런데 여유가 별로 없어. 그러면은 메모리를 할당하고 나서 다시 사용한 거는 빼고 집어넣고 빼고 집어넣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대치 정책은 뭐냐면 메모리가 충분하지 않을 때 현재 메모리에 적재된 프로세스 중 제거할 프로세스를 결정하고 교체하는 방법을 대치 정책이라고 얘기합니다. 대치 정책은 팔 장에서 얘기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 먼저 들어온 놈이 먼저 나가게 할 거냐? 아니면 최근 사용한 놈을 없앨 거냐? 최소 사용한 걸 없앨 거냐? 이런 있죠? 이런 정책들이 있어요. 대치 정책에 대해서는 팔 장에서 이야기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적재 정책 중에서도 이제 세분화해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적재 정책이 요구 정책이 있고 예상 정책이 있어요. 요구 정책은 말 그대로 운영체제나 시스템 프로그램, 사용자 프로그램들이 요청을 하게 되면 메모리에 적재하는 방법.
예상 적재는 요청을 미리 예측해서 메모리에 적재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메모리 관리 정책, 적재 정책, 배치 정책, 대치 정책을 통해서 메모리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교재 이백구십일 쪽 메모리 구조와 매핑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메모리 구조는 논리적 주소와 물리적 주소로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논리적 주소가 있고 이게 물리적 주소가 있는데, 논리적 주소는 프로그래머가 프로그래밍에 사용하는 공간으로 가상 공간이라고도 하면서 목적 코드, 목적 코드가 뭐예요? 실제 기계가 알아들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목적 코드가 저장된 공간과 프로그램에 사용되는 자료 구조를 논리적 주소라고 얘기하고, 물리적 주소는 실제 데이터나 프로그램을 저장하는 공간 위치 있죠. 물리적으로 그걸 갖다가 물리적 주소라고 얘기하는데, 이 논리 주소와 물리 주소는 메모리 관리 장치라고 하는 엠엠유라는 게 있습니다. 그 메모리 관리 장치가 처리를 합니다. 예, 보면은 아, 논리적 주소하고 물리적 주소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논리적 주소를 물리적 주소로 변환하는 걸 갖다가 메모리 관리 장치라고 하는데, 아, 이 프로세서는, 프로세서는 논리적 주소에 대응하는 물리적 주소를 알아야지만 프로세서가 프로세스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 메모리 관리에서 매핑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매핑은 논리적 주소와 물리적 주소를 서로 연결해 주는 거 있죠. 그거를 매핑이라고 얘기하고, 이 바인딩은 매핑 시켜주는 작업, 작업을 바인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세서는 이렇게 메모리 관리 장치에 의해서 실제 메모리에다가 물리적 주소를 매핑 시켜줘야지만, 바인딩 시켜줘야지만 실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메모리 관리 장치 엠엠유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 아, 고정 분할로 할 거냐? 동적 분할로 할 거냐? <laughs> paging으로 할 거냐? segmentation 할 거냐? 페이지화된 segmentation 할 거냐? 그런 이제 관리 기법에 따라서 실제 메모리를 관리를 하고 적재를 하고 할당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binding이 논리적 주소와 물리적 주소를 매핑시키는 작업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binding은 이렇게 됩니다. binding하는 과정은 컴파일을 하고 적재를 하고 실행을 하는 게 이렇게 이제 binding 과정인데, 이렇게 어, 컴파일 원시 코드가 있으면 그거를 컴파일해서 목적 코드로 만들어주는 거죠. 코드. 이 이제 우리가 만든 이 원시 프로그램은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글자로 돼 있어요. Hello C, print F, hello C, 파이썬 같은 경우 print C는 print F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소스 코드로 되어 있는 게 원시 코드고, 이게 컴파일을 딱 하게 되면 그게 이제 영과 일 있죠. 기계가 알아듣는 영과 일로 만들어진 그 파일을 목적 파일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걸 컴파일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적재 시간은 컴파일된 목적 파일을 linker라고 하는 linker라고 하는 거에 의해서 서로 linking을 시켜줘요. 예를 들어서 내가 메인 프로그램이 이렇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서브 프로그램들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서브 프로그램도 하나의 프로그램이잖아요. 얘도 하나 프로그램, 얘도 하나 프로그램, 그죠? 얘도 하나 프로그램. 그럼 이렇게 얘도 컴파일 해야 되지만 A라고 하는 프로그램도 컴파일 해야 되지만 요게 B, 요게 C, D 이렇게 있으면 B도 컴파일 해야 되고 C도 컴파일 해야 되고 D도 컴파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각각에 대해서 컴파일만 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컴파일한 요 목, 이 목적 파일들을 서로 링크를 시켜줘야 링크, 링크. 그걸 갖다가 linking이라 그래요. Linking. 그거를 적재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적재. 프로세스를 메모리 어디에 적재할지 컴파일 관련 과정을 알려주지 않은데 대체 가능한 상대 주소, 시작 주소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 연결해 주는 걸 갖다가 적재 시간, 서로 관련된 라이브러리 파일이나 다른 목적 파일들을 linking 시켜주는 거를 적재 시간이라고 얘기하고, 이제 실제 그 프로세스, 프로세스죠. 실행한다는 건 어, 실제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segment의 다른 segment로, 그죠? 이렇게 binding해서 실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래서 컴파일, linking and loading 해야지만 실제 실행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보면은 음, 컴파일하고 linker loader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각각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컴파일이라는 건 뭐다? 고급 언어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을 기계어로 바꾸는 행위를 컴파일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linking은 목적 파일을 실행 파일로 바꾸는 거, 실행 파일. 아까 얘기를 했죠. 여기 이제 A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고 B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고 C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각자 이거 컴파일을 한 다음에 이 세 개를 갖다가 서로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링크를 해서 실행 파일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로딩이라고 하는 거는 메모리에 프로그램을 적재시키는 행위를 로딩이라고 하는데, 아, 절대 적재라는 게 있고 교체 적재라는 게 있는데, 절대 적재는 지정된 위치에 적재하는 거, 교체 적재는 여러 위치에 분산으로 저장하는 걸 갖다가 적재하는 걸 교체 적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 컴파일과 linker, loader 정확하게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이어서 이제 메모리 관리하는 데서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될 그 용어들이 있어요. 용어들. 일단 음, 동적 적재라고 하는 용어를 좀 알아야 되는데, 동적 적재는 뭐냐면은 바인딩. 바인딩은 뭐라 그랬어요? 어, 논리적 주소와 물리적 주소를 연결시켜주는 걸 매핑이라고 얘기했고, 매핑하는 행위를 바인딩이라고 얘기한다 그랬죠. 그래서 바인딩은 뭐 컴파일, 로딩, 그죠? 요걸 갖다가 바인딩을 하는데, 이 바인딩을 최대한 늦춰서 실행, 실행 직전의 주소를 확정함으로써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바로 동적 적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모리를 다 할당을 해야 되는데 바인딩이 딱 끝나고 나면 메모리가 할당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실행할 수 있는 건데, 그걸 갖다가 최대한 늦추면은 메모리 할당 받는 게 늦어지겠죠. 늦어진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러니까 늦어진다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그 실행할 때만 메모리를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동적 적재는요, 모든 루틴을 메모리에 적재하지 않고 교체 가능한 형태로 디스크에 저장하고 있다가 메인 프로그램만 먼저 메모리에 적재를 해서 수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브 프로그램들은 디스크에 남게 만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메인 프로그램이 다른 루틴이 필요할 때 메모리에 적재되어 있는지 조사를 하고, 적재되어 있지 않다면 해당 루틴을 메모리에 적재하려고 해주는 거 있죠. 이런 걸 동적 적재라고 해요. 동적 적재를 사용하지 않은 루틴을 메모리에 적재하지 않으면 메모리에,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쵸? 이거 뭐냐면은 동적 적재를 하지 않는 루틴, 예를 들어서 어, 여러 개의 링크가 된 서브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서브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이걸 갖다가 아, 동적 적재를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메모리에다 적재를 시켜놓고 그만큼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동적 적재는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오류가 발생하기도 하지만 프로그램 양이 많을 때 동적 적재를 하면 굉장히 좋다, 그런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동적 적재는 다이나믹하게 그 메모리를 사용 시간을 가장 최소화해 주는 게 바로 동적 적재해 주는 겁니다. 최대한 늦춰 실행한다는 게 바로 그 메모리를 많이 갖고 있지 않다는 얘기죠. 필요할 때만 들어가서 메모리를 가지고 있고 필요 없으면 바로 반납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아, 오버레이라는 게 있어요. 오버레이. 중첩이라고 하는 건데, 음, 실행하려고 하는 프로그램이 메모리보다 클 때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죠? 내가 만든 프로그램인데 프로그램이 실제 오 기가야. 근데 내, 모, 내 메모리는 사 기가야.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운영체제 영역과 메모리 영역을 프로그램 실행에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운영체제 영역이 있고, 그쵸? 그 다음에 내 공동 루틴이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프로그램 실행에 꼭 필요한 것들은 다 여기다 넣어놓는 거죠. 공동 루틴에. 그리고 중첩 영역, 영역이 있어가지고, 요 중첩 영역은 뭐냐면은 메모리보다 크기가 큰 프로그램 있죠. 이렇게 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넣었다가 이걸 빼. 그 다음에 다시 두 번째 거 넣었다가 빼고, 세 번째 거 넣었다가 빼고, 이렇게. 문제는 아, 프로그램이 메모리보다 클 때는 꼭 필요한 부분들은 상주를 시키지만은 그렇지 않은 부분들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한다는 게 중첩입니다. 중첩, 오버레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첩의 예를 보면 이제 보세요. 이제 패스 원이라고 하는 게 있고 패스 투라는 게 있어요. 요건 이제 어셈블러 프로그램을 구동시킨 건데, 근데 이제 요 패스 원하고 패스 투 같은 경우는 서로 독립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프로그램이 패스 원은 칠십, 패스 투는 팔십, 심벌은 이십, 공통은 삼십, 중첩 구동기 십 이렇게 해가지고 총 이백십 케이의 메모리가 필요한데 실제 메모리 크기는 이십, 그렇죠? 삼십, 십, 팔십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 메모리는 패스 원과 패스 투 같은 경우는 기능이 서로 다르면, 다르, 다르기 때문에 동시에 메모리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랬을 때 이렇게 어, 심벌 테이블이라든가 심벌 테이블, 그 다음에 공통 루틴, 그리고 중첩 동기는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되지만 패스 원, 패스 투 같은 경우는 계속 깔을 필요 없고 필요할 때마다 쓰고 반납하고 또 쓰고 반납하고 하는 거다 있죠. 그래서 중첩 A는 심벌 테이블과 공통 루틴 패스 원이 되고 중첩 B는 심벌 테이블과 공통 루틴 패스 투가 이렇게 된다는 그런 얘기예요. 됐죠? 중첩은 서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거. 기능이 달라서 동시에 메모리에 있을 필요가 없을 때 서로 중첩되게 집어넣어 주는 걸 중첩 overlay라고 이야기합니다. Swapping, <laughs> swapping 하면 굉장히 안 좋은 음, 그 단어 들리는데, 이 swapping은 서로 이제 교체하는 걸 swapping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 컴퓨터에서도 프로세스를 서로 교체해 주는 거를 swappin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중기 scheduling에서 swap in, swap out 얘기를 했죠. 그죠? 그래서 그것처럼 프로세스 할당이 끝나고 수행이 완료된 프로세스는 보조기억 장치로 보내고, 그죠? 메모리에 있는 거를 보조기억 장치로 보내는 걸 swap out. 새롭게 시작되는 프로세스는 메모리에 적재해야 되니까 하드에 있는 거를 메모리에 가져오는 거 swap in. 프로세스는 메모리에 있어야 수행, 수행됨으로 일시적으로 디스크로 이동했다가 메모리로 돌아와 다시 수행을 가는 것을 swapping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swapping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배운 순환 할당 알고리즘 있죠. 우선순위 scheduling 있죠. 그런 것처럼 프로세스를 빈번하게 교환하는 알고리즘에서는 이 swapping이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중기 scheduler에 의해서 swap in, swap out을 바로 시키면서 메모리하고 프로세스 간에 서로 어, 할당을 해주고 뺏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swapping을 갖다가 어, 전체적으로 이제 그림을 보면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프로세스 그 round robin scheduling 할, 할당 시간이 지나면은 반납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디스크로 옮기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장기 scheduling에 의해서 생성이 되면은 준비 단계로 가서 이 단기 scheduler에 의해서 실행이 되고, 그죠? 실행이 됐다가 시간이 지났다. 그럼 다시 준비됐다가 시간 됐다, 준비됐다, 시간 됐다, 준비 계속 돌아가는데 이제 판단을 하겠죠. 단기 scheduler가 야, 이건 swap out 해야겠다. 그럼 일로 빼겠죠. 그쵸? 그래서 대기 상태가 오라, 오래 가면은 swap 대기로 집어넣고 swap에서 다시 swap in 시켜서 준비하고 준비로 넣어서 단기 스케줄 들어가고 이렇게 쭉 처리가. 자, 이어서 음, 메모리 적재 방법. 메모리 적재 방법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어요. 메모리 적재 방법은 뭘 얘기하냐면 메-, 메모리를 어떻게 적재할 거냐. 그래서 이제 연속적으로 메모리를 적재할 거냐, 아니면 비연속 분산으로 메모리를 적재할 거냐. 어? 연속 메모리 적재는 메모리의 프로세스를 계속 차곡차곡 쌓는 거 있죠. 차곡차곡 쌓는 거를 연속 적재. 이제 비연속 적재는 차곡차곡 쌓는 게 아니라 분산해서 여기도 놨다가 여기도 넣었다가 여기도 넣었다가 이렇게 쓰는 건데, 어, 이 연속 적재 방법은 초기 컴퓨터, 어, 초기 컴퓨터에서 이렇게 사용을 했고, 지금은 분산 메모리 적재 방법으로, 어, paging, 세그먼트 이런 기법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메모리 관리가 뭔지를 알아봤고, 메모리 관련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고, 메모리 적재 방법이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은 가장 이제 핵심이 메모리 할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백구십구 쪽에 보면은 이제 메모리 할당 섹션 투 메모리 할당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메모리 할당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그 컴퓨터 초기에 진행했던 연속 메모리 할당 있죠. 할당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자, 연속 메모리 할당은 컴퓨터 초기에 단일 사용자가 이제 메모리를 할당한 예인데, 사용자 한 명이 자원을 모두 <laughs> 사용을 해요. 어, 그런 이제 아주 초기 컴퓨터, 어, 메모리 할당 방식인데, 여기 보면은 모니터 영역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그쵸? 모니터 영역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 영역이 이렇게 있는데, 아, 이 모니터 영역은 모니터링 한다 그래가지고 운영체제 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 영역은 실제 사용자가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메모리를 잡아먹는 영역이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 사용자 영역인데, 사용자가 혼자 대빵이니까 모든 권한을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한다? 사용자가 주소를 잘못 지정해. 주소를 지정했는데 그게 모니터 영역, 메모리 영역이야. 그러면은 운영체제에 손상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방지하기 위해서 경계 레지스터라는 걸 둬요. 경계 레지스터. 그 경계 레지스터는 음, 이렇게 모니터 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사용자 영역이 있을 때 여기 중간에 경계 레지스터라는 걸 둬요. 처음에는 그 경계 레지스터라는 거 없이 그냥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이 사용자 프로그램이 이 모니터 영역, 운영체제 영역을 침범하다 보니까 에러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우리 그러면은 경계 레지스터를 만들어 놓고 그 경계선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하자. 만들어 놓은 게 이제 경계 레지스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계 레지스터라는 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기준 레지스터라는 걸 만들어 놓고 음, 거기에다가 이제 더해줘요. 예를 들어서 주소가 있는데 주소가 삼백사십육이야. 그러면은 기준 레지스터를 만들어 놓고 기준 레지스터에 실제 물리적 주소 공간은 어떻게 하냐면요. 요 논리적 주소 더하기 기준 레지스터 주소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 값이 나와요. 실제 논리적 주소는 삼백사십육인데 기준 레지스터 덕분에 실제 물리적인 주소는 어떻게 돼요? 물리적인 주소는 천칠백사십육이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어, 이렇게 영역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경계 레지스터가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천사백이 되는 거죠. 천사백이. 그러면 이 논리적 주소를 일로 주면은 천사백일이 되는 거고 십으로 주면 천사백십이 되는 거고, 그죠? 그래서 요거에 의해서 이 기준 레지스터에 의해서 이 경계 레지스터를 자동적으로 만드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기준 레지스터는 물리적인 공간을 만들어 주는 거, 경계 레지스터는 여기 이제 크기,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논리적 주소라고 보시면 되죠. 경계 레지스터, 기준 레지스터 볼 때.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이제 기준 레지스터나 경계 레지스터를 이용해 가지고 그 운영체제에 있죠. 모니터 영역을 보호를 한다는 거. 이제 재밌는 거는 이 단일 프로그래밍 환경하에서는 이런 이렇게 되겠죠. 그쵸? 연속 메모리 할당이 굉장히 단순하고 쉽게 할 수가 있겠죠. 뭐 메모리 계속 할당해 주면 되는 거니까, 그죠? 어, 여기 모니터 영역 빼고 나머지 계속 할당시켜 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문제는 한 번에 프로그램 하나만 사용하니까 메모리의 효율성이 굉장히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프로세스 중심의 작업들, 그죠? 이렇게 프로세스, 이렇게 실제 프로세스를 계속 사용해야 되는 그런 작업들은 효과적이나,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round robin 같은 거, 우선순위 스케줄링 같은 거, 온라인 시스템 같은 거, 이런 입출력 중심의 작업은 프로세스 휴일 상태가, 프로세스입니다. 오타가 맞네요. 프로세스 휴일 상태가 자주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 아, 입출력 중심은 사용했다가 비웠다가 사용했다가 비웠다가 이런 입출력이 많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단일 프로그래밍 환경에서는 이제 연속 메모리 할당할 때 이렇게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